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특히 올해 고일이 되는 친구들은 더 막막하기도 하고 걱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을 핵심만 <laughs> 쏙쏙 뽑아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내신과 모의고사에 대한 개념을 아시는 게 좋은데요. 내신 시험은 학교 자체에서 보는 시험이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수행평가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의 점수를 종합해서 성적이 산출이 돼요. 수시로 대학에 지원할 경우에 이 내신 성적이 가장 중요한 평가 지표가 되기 때문에 내신 관리는 철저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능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실 텐데 고삼 십일월에 치는, 뭐 재수했으면 또는 N수했으면 N수 때 십일월에 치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의미를 하고요. 정시로 대학을 갈 경우에 이 수능 성적을 가지고 대학에 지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또 수시를 준비하고 있어도 최저학력 기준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성적 이상은 수능에서 점수를 받아야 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대학을 갈 경우에도 수능 준비도 병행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수능과 비슷한 시험을 매년 사 회씩 치르는데요. 이걸 모의고사라고 불러요. 보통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에 치고 고삼의 경우는 한 해에 네 번이 아니라 더 많이 보고요. 또 지역에 따라서 몇 월 모의고사는 안 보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어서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아무튼 기본적으로는 일 년에 네 번을 봐요, 모의고사를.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쳐야 할 중요한 시험이 내신과 모의고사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고일 되는 친구들한테 정말 강조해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 학기 중간고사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최대한 내신을 잘 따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대학을 갈 때는 지금보다 정시 비율이 확대되고 수시 비율이 축소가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일단 수시 비율이 높고, 그리고 뭐 애초부터 정시만 생각해서 정시만 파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굳이 수시 카드를 일찍부터 버릴 필요가 없거든요. 최대한 패가 많은 게 좋으니까 일단 일 학기 중간고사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보고 성적을 한번 보는 거죠. 그래서 아, 나 좀 수시 가능성 있겠다 싶으면은 쭉 내신 잘 따고 스펙 관리 잘 하고. 근데 성적이 너무 잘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일 학년 내내 정말 열심히 내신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좀 회생 가능성이 안 보인다, 수시로는 좀 힘들 것 같다 하면 그때 정시로 돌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내신 소홀히 하지 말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또 모의고사 공부도 틈틈이 해야 하니까 내신 기간이 아닐 때는 모의고사 기본기를 쌓는 공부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비교과에 대해 알고 계셔야 돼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내신이랑 비교과를 모두 종합해서 보기 때문에 내신은 당연히 챙기고 비교과도 챙기셔야 되는데요. 비교과는 뭐를 의미하냐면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되는 항목 중에 내신을 제외한 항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동아리 활동, 수상실적, 봉사활동, 진로활동 등등이 있어요. 일단 진짜 중요한 동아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동아리에는 정규 동아리랑 자율 동아리가 있어요. 정규 동아리 같은 경우는 학교 교육과정상 한 학생이 적어도 하나는 필수로 들어야 돼요. 학종에서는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잘 고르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본인의 진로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좀 내실 있는 동아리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아직 진로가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학생들은 그냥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이 있는 동아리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또 첨언을 하자면 물론 동아리가 아닌 다른 활동들로 충분히 전공 적합성을 드러낼 수 있다면 동아리를 전공과 상관없는 걸로 들어도 되지만 보통은 동아리 활동으로 주로 전공 적합성을 어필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일단 본인이 희망하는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를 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자율동아리인데요. 자율동아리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해서 운영하는 동아리고요. 소수의 관심 분야가 비슷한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탐구를 한다든지 뭔가 활동을 한다든지 하는 동아리예요. 올해 고일이 되는 학생들 기준으로 일 년에 하나의 자율동아리만 기재를 할 수 있고요. 자율동아리 웬만하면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요. 수시 생각할 거면 본인의 전공 적합성이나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매우 강하게 어필을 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자율동아리 하나는 꼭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요. 저 같은 경우는 환경 생태 쪽에 관심이 있었어서 이제 친구들 세 명 모아가지고 생태탐사 자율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뭐 인근 산 가서 식물상 조사하고 뭐 탐구하고 이런 걸 했는데 학종에서 굉장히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하고요. 수상 실적의 경우에는 학기당 하나의 상만 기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마구잡이로 여러 대회 나갈 필요 없고요. 본인의 진로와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본인의 역량을 충분히 드러낼 수 있는 대회에 선택적으로 참여를 해서 수상을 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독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독서는 진짜 중요해요. 일단 일 학년 때부터 꾸준히 책을 충분히 읽어오면 학종에서 플러스 요인이 되고, 그리고 또 일 학년 때 제일 시간이 널널하거든요. 그래서 책을 좀 충분히 읽어놓으면 좋습니다. 학기당 적어도 다섯 권에서 여섯 권의 책은 읽으시는 게 좋아요. 저는 학기당 여덟 권에서 열두 권 정도를 읽었어요. 물론 책 수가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것까지는 아닌데 웬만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책 권수는 채우는 걸 추천하고요. 그리고 아무 책이나 막 읽지 마시고 책도 좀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읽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본인 진로와 관련된 심화적이고 좀 깊이 있는 책을 주로 읽으시는 게 좋고요. 근데 그것만 읽으면 안 돼요. 다양하게 책을 읽는 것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 진로랑은 관련이 없어도 뭔가 고전으로 평가되는 책들은 읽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진로와 관련된 생물학 분야의 책을 한 다섯 권에서 여섯 권 정도 매 학기 읽었고요. 그리고 생물학에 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과학 분야의 책을 뭐 한 세 권 정도 읽고 또 나머지는 인문학, 사회과학, 예술 요쪽의 분야들로 읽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읽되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분야의 책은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더 많이 읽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뭐 봉사, 자율활동, 진로활동 이런 거는 나중에 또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일단 좀 개괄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을 핵심만 딱딱 뽑아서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기억해야 할 거는 딱 네 가지예요. 내신 잘 따기, 모의고사 기본기 쌓기, 동아리 활동 잘하기, 독서 충분히 하기. 이렇게 네 가지. 다른 것들도 물론 해야 할 것들이 있긴 한데 이 네 가지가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만 제대로 잘 해나가도 일 학년 생활을 정말 후회하지 않게 잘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꼭 명심하셔서 고등학교 생활 정말 알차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